저는 생각해봤을 때 갑자기 이렇게 인기가 많아졌을 때 아, 막 너무 좋았던 것보다 좀 무서웠던 때가 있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좀 혼란스러웠던 게 제가 불과 한두 달 전에 똑같은 프로에 출연을 했어요. 근데 그때 저는 분명히 구석에 있었고,
네.
그치, 그치, 맞아.
예, 뭔가 말도 그
아,
음, 잘 안 시켜주고, 어.
못했었고, 예, 그러니까 뭐 카메라도 제가 저한테까지 안 왔었고, 근데 한 두 달 정도 사이 만에 갑자기 제가 센터에 가고
음, 음, 그치.
네, 맞아.
막 많은 양의 질문을 받게 되고 하니까 나는 사실 두 달 동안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 어, 내가 그럼 어떻게 다르게 행동을 해야 될지 거기에 대해서 좀 혼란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맞아, 맞아.
근데 애초에 내가 다 만든 게 아니고 운과 어떤 타이밍과 이게 다 작용을 한 거니까 내가 달라져갖고 얻어낸 게 아니라는 그런 생각을 좀 평소에 가지고 있으면 별로 이렇게 이게 어느 날 떠나간다고 해도 그렇게 막 무섭지 않게 되는 것 같고.
좋은 마인드다고. 음.
어, 맞아.
라는 마음가짐으로 어, 감사합니다.
딱 그 손, 손해가 아니다. 원래 덤이었으니까 이거는 내가 갖고 태어난 게 아닌데.
네. 네.